영원한 구원 42번째, 오늘은 부자 청년 이야기에 대해서 같이 상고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가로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가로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오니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좇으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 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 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좇았사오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좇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부자 청년의 사건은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도 쓰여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을 보시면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한글 성경에는 같은 질문을 한 듯이 이렇게 써 있지만은 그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은 영어로 보면 조금씩 다릅니다. 마가복음 10장의 그 영어로 볼 때에는 그 부자 청년이 질문한 것이 What shall I do that I may inherit eternal life? 이렇게 돼 있어서 inherit, 다시 말해서 상속하는, 영생을 상속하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렇게 상속의 문제를 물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영어로 보시면은 마태복음에서는 영생을 얻는 문제를 질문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영어로 보시는 것처럼 그 청년이 한 질문이 뭐냐면 What good thing shall I do that I may have eternal life? 그래서 여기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얻는다 하는 그런 에코라는 단어가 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영생을 상속하는 문제를 질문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그 내용의 누가복음을 살펴보시면 누가복음 18장 어떤 관원이 물어 가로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한글에는 그냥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그걸 원어로 보시거나 또는 영어로 보시면 그 청년이 질문한 질문은 inherit, 다시 말해서 영생을 상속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질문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생을 얻는 문제는 주님을 믿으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영생을 상속하는 문제는 주님을 따르고 순종하여 열매 맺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었지만 그 본문 말씀에서 마태복음 19장 29절을 다시 보시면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주님께서는 위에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주님을 따르고 순종한 것에 대한 사항을 언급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영생을 얻는 문제가 아니라 천년왕국에서 영생을 상속하는 문제이죠. 천년왕국에서 주님과 다스리는 것은 영생을 상속하는 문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부자 청년이 주님께 두 가지에 대해서 다 질문한 것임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영생을 얻는 문제뿐 아니라 영생을 상속하는 문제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대답하셨습니다. 영생을 얻는 것에 대해서는 성경에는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하고 있죠. 첫째 길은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키면 된다고 되어 있고요. 둘째 길은 그리스도를 믿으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는 방법에는 위에 두 가지 길이 있지만 첫째 길, 곧 율법을 온전히 다 지켜서 되는 그 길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죄인임을 알게 하시기 위하여 율법을 온전히 지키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대답은 바로 그러한 측면에서의 대답으로서 그 청년에게 십계명을 말씀하시고 그것을 지키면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하신 것이죠. 주님께서는 청년이 그 말씀을 듣고 그 청년 자신이 십계명을 지키지 못한 죄인임을 알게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오히려 그 율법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은 그가 율법을 지키지 못한 자임을 드러내실 필요가 있으셨습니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말씀은 그가 그 이웃을 자신의 몸같이 사랑하지 못하고 있음을 알게 하시는 말씀이죠. 이웃을 제 몸과 같이 사랑한다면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자신의 재물을 나눠줄 것이어야 하지만 부자 청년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자신을 깨닫고 슬퍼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주님은 부자 청년이 계명을 지켜서 영생을 얻는 길이 없음을 명확히 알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계명을 지키는 첫째 길이 영생을 주지 못한다면 둘째 길, 즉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영생을 얻는 길을 택해야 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영생을 상속하는 문제는 영생을 얻은 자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순종하여 따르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주님은 가난한 자들에게 소유를 팔아서 주라는 그 한 말씀에 청년이 율법을 지키지 못한 것을 나타내셨을 뿐만 아니라 영생을 상속하는 문제에 대한 답을 주신 것이라고 보입니다. 부자가 천국, 여기서 말하는 천국 곧 천년왕국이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고 말씀하신 것은 구원의 문제를 다루신 것이 아니라 영생을 상속하는 문제, 즉 천년왕국에서 유업을 누리는 문제를 다루신 것입니다. 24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따라서 위의 말씀은 부자들이 구원 얻기가 어렵다는 말씀이 아니라 부자들이 자신을 희생하여 주님을 따르고 상급을 얻기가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25절에 보시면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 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그런데 그 24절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서 제자들은 그것에 대해서 잠깐 오해를 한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듣고 다시 첫 번째 질문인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께 문의하고 있습니다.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24절에서 예수님은 그 하나님 나라, 여기서 이 하나님 나라는 이제 천국을 말하고 있죠. 그 천국에 들어가는 문제에 대해서 말을 했지만 25절에서 제자들은 구원의 문제에 관해서 영생을 얻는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6절에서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주님께서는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제자들이 질문하였기 때문에 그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위에서 말씀을 하신 것이죠. 곧 구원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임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27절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좇았사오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베드로는 이제 구원의 문제가 아니라 영생을 상속하는 문제, 곧 상급을 얻는 문제에 대해서 주님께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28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좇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주님께서 지상에 재림하실 때에 사도들이 가질 상급에 대해서 주님께서 위에서 언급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은 곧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는 권세를 누리는 것이며 영생을 상속하는 것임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부자 청년의 얘기는 성경이 구원의 문제에 대하여 말하는 것을 요약한 장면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 특히 구약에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의를 얻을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여서 율법을 지키지 못하므로 어떤 이도 율법을 통해서 의를 얻을 수 있는 자가 없고 모두 율법 아래에서는 죄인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신약에서는 이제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자가 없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곧 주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 그 의가 나타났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에 그렇게 말씀되어 있죠. 주님을 따라서 열매를 맺으면 영생을 상속하는데 그것은 천년왕국에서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시기에 누릴 것입니다.